안녕하세요. 세상의 모든 면 가족 여러분, 세모면의 조광래입니다. 제가 지금 아침이라 얼굴이 팅팅 부어 있습니다. 이해해 주시고, 오늘 먹을 라면은 오늘 먹을 면은 삼양의 마라볶음면 큰 컵입니다. 이천십구 년 지금 마라 열풍이 한국에 불고 있죠. 열풍까지는 아닌지 모르지만 훠궈집도 마라 관련 음식집도 꽤 많이 늘었습니다. 조리법 간단합니다. 여기 액상스프가 있는데요. 요거 빼고 뜨거운 물 붓고 삼, 사 분 뒤에 뜨거운 물 따라내고 거기에다 요거 넣어서 잘 비비면 마라 볶음면이 된다고 합니다. 볶지는 않았지만 볶음면이래요. 일단은 이렇게 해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맛있겠다. 아침으로 마라볶음면이라 좀, 좀 거시기가, 거시기한데 어쨌든 먹어봐야죠. 반찬은 오이지입니다. 어, 소스가 되게 물, 묽어서 주르륵 나오네요. 네, 묽어서 되지 않고. 음, 그, 마라 특유의 향이 나네요. 제가 올 초에도 중국을 잠깐 갔다 왔었고, 최근에는 아니지만 올해 뭐 훠궈집도 몇 번 갔어서 그 이 향이 딱 맡으니까 다시 생각나네요. 음. 자, 여러분 그럼 먹어보겠습니다. 잘 먹겠습니다. 음, 음, 아, 어우, 짜기도 짠데 여러분, 그 마라향이 한 번에 확 들어오는데요. 진짜 눈이 번쩍 뜨이고 기분이 좋아요. 기분이 좋아. 약간 요새 이런 마라, 뭐 동남아 쪽 향신료 이런 음식을 먹을 때, 아, 이 나라 사람들이 한국 와서 음식을 먹으면 너무 심심하고 아무 맛도 아무 향도 없어서 맛없겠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예요. 중독성도 있고 맛있어요. 음, 맛있다. 처음에는 되게 좀 짜다는 느낌이 강했는데 많이 맵진 않아요. 매콤함은 그냥 적당하고 한국 사람한테는 매워 죽겠다 이 정도는 아니고, 근데 그 마라 향을 많이 입히려고 노력한 것 같긴 해요. 정말 그게 팍팍 들어오니까, 아, 그치, 이거지, 마라맛. 중국에서 먹었던 마라맛, 마라 식당 가서 먹었던 마라맛, 그런 향이 너무 잘 나서 좋은데요. 음, 음. 면 자체도 납작해서 좋고. 근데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다른 볶음면이 비빔면보다 처음 먹었을 때 지금도 그렇고 짜다는 느낌이 엄청 강해요. 소금 짠 거는 아닌 것 같은데 그 마라 매콤한 향이 혀를 코팅하듯이 막 덮쳐와서 그게 굉장히 당황스러워요. 어우, 이렇게 짜! 뭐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. 조금 지나면 또 괜찮은 것 같으면서도 어우, 어우, 세다. 이런 거에 이제 중독되면 이제 우리나라 음식이 되게 밍밍할 수밖에 없을 거예요, 여러분. 그죠? 음, 다 먹어갑니다. 음. 너무 뭐 순식간이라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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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있어. 음, 음, 맛있다. 음, 아, 아, 근데 뭔가 진하고 묵직하고 짜. 여러분 그거 명심하셔야 돼요.
여러분, 오늘 먹은 삼양의 마라볶음면 큰 컵이었습니다. 어, 마라향 제대로 납니다. 그리고 많이 맵진 않은데 이 매운 게 아니라 이 마라 향과 이 맛이 입에 처음 닿을 때 한국 사람이라서 그런 건지는 모르겠는데 굉장히 짜다고 느껴져요. 그거를 알고 드셔야지 그냥 먹으면 야 이거 짜서 못 먹겠다 막 이럴 수도 있을 정도로. 근데 저, 아이고 죄송합니다. 전체적으로 제 입안에서 지금 느껴지는 그 향신료의 묵직함이 있어요. 근데 우리가 이거에 익숙하지 않은 것 같아요. 그냥 평지만 오래 걷던 사람이 산을 거들려니까 어, 좀 다르게 힘든 그런 느낌처럼 아 뭔가 입에 많이 잔상을 남겨주네요. 우리가 김치랑 고추에 마늘의 매콤함에 익숙해 있던 사람이 마라라는 또 다른 향신료가 내 혀와 코를 덮치니까 오 이게 뭐지? 라는 생각이 드는 그런 맛이 아닌가 싶었습니다. 하지만 맛은 있었고요. 잘 먹었습니다. 끊을 수 없는 마라의 향연, 참지 마라. 그러니까 이게 중독될 수 있는 그런 것 같아요. 여러분들도 한번 어, 마라 마라 그러는데 무슨 맛이지? 라고 할 때 이 마라볶음면이 한 예가 될 수는 있을 것 같아요. 정말 저렴하고 싸게 한 번씩 드셔보셨으면 좋겠고요. 저는 또 오늘 이렇게 맛있게 먹어서 하루 열심히 시작할 거고 또 다음 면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 자, 그럼 여러분 다음 면에서 다시 만나요. 고맙습니다. 어우, 세네.